은혜를 원수로 갚네. <clears throat> 자, 일단 병력을 쭉쭉 뽑읍시다. 대전차병. 이건 망치가 늘어났구나. 약탈당해가지고. <clears throat> 야, 심지어 이거 개운동교리야. 어쩐지 딜이 세더라. 야, 이거 개운동교리 때문에 기병대랑 대전차병이랑 딜이 똑같네. 그냥 청업 쳐서 돌립시다. 이러면은 이제 데미지 좀 올라가지. 첩보기술자, 언어학자, 명기사, 언어학자. 열로 보내면 중국이 약탈을 하려나? 파리. 교황로 하나 남네요. 이게 상인 약탈당해가지고 여기 시장이 약탈을 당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거절한다. 약탈 좀 그만해라. 아이씨, 원래 이거 중국이랑 친선이었는데.
우리는 자연산.
덤벼라. 트라이. 아, 이거는 또 뽑는 게 한 세월이야. 6턴 언제 기다려? 아씨, 뽑아 뽑아.
<clears throat> 진짜 핵 한번 가야겠다. 사람을 화나게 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 진짜 핵으로 한번 참교육 가야겠구만. <clears throat> 요거는 탄도학 훔치고, 탄도학이 은근히 유레카 받기 힘들어가지고. <clears throat> 일단 비상 깨면 시점수 받고, 자유도시 들어오면은 시점수 받고, 황금기를 갈 수 있으려나? 야, 이 병력 봐. 미쳐버려. 네, 과학승리를 생각하고 있어요. 과학승리 생각하고 있는데 어쩌면은 문화승리 할지도 모르겠네요.
라디오가 없는
지금 오히려 문화승리 테크 타는 게 더 빠를 것 같기도 하고, 관광이 높아가지고 컴퓨터를 먼저 뚫어놓을까? 지금 피로에 이뤄진 문화승리인데 컴퓨터 하나 뚫어놓자. 죽어라. 아, 또 P1 남았어. 아, 왜 이렇게 P1을 좋아하냐? 이 업그레이드 하는데 꽤 비싼데 업그레이드 해버립시다. 지금 뭐 카드 바꿔 끼워 그럴 처지가 아니야. 아, 진짜 약탈 피해가 어마어마하다. 그리고 전쟁은 크메르가 걸어놓고 지 혼자 강 건너 불구경하고 있죠.
일단 포위를 좀 뚫어야 되니까. 아, 얘는 왜 또 간데 갠생이야? 죽어. 얘 잡아서 포위 풀고. <clears throat> 아니야, 이거 연구소는 직접 짓는 게 아니야. 전 골드로 사야 돼요. 저 짓는데 8턴이면 한 세월이야. 캠퍼스 프로젝트나 돌립시다. 여기도 캠퍼스 프로젝트 돌리고. 빰빰빰 빰빰빰. 공장에서 플러스 9. 진급, 폭파, 명기사, 비방도. 일단 살고 봐야지. 아, 여기 언덕인가? 언덕이네. 캐버려. 죽어라. 음악가를 쓸 데가 없네. 자, 아마니를 안타나리보에 보낼게요. 안타나리보. <clears throat> 안타나리보가 문화 올리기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안타나리보 보내고. 아, 이거 베토벤은 갈 데가 없네요. 걸작도 걸 데가 없어. 지금 온양농장이 짓고 있으니까 파리로 보내고. 이쪽 사막 언덕 차이 개발이 안 됐으니까 저기로 가고요. 내가 기사 여기를 왜 뽑았지? 원래 있던 건가? 기억이 안 나네. <clears throat> 자, 중국한테는 돈을 좀 톡톡히 받아냅시다. 약탈할 거 다 했는데 너 때문에 도시가 마비가 됐다. 자, 종교 승리 당하는 거 아니겠지? 진급, 찌르기. 찌르기. 야, 이거 사서포 딜이 왜 이러냐? 야, 뭔가 덕지덕지 받으니까 딜이. 아, 야, 이 딜 왜 이러냐? 실화냐? 아니, 노답인데? 야, 이거 딜 실화냐 진짜? 자, 일단 제임스 하트 먹고요. 에펠. 자, 에펠을 원더 가속할 때 아문 세스코 기지 질 때 필요하니까 저건 먹어야 됩니다. 아, 뭘 뽑냐? 아니나? 적당히 강 끼고 막으면 막히겠지. 공장과 작업장을 증시 건설한다. 공장이 안 지어진 데가 있나? 공장 웬만하면 다 지었을 텐데. 지었고, 여기도 지었고. 자, 여기도 지었고, 형의 한자가 안 지어져 있는데 쳤다 돌립시다. 제임스 하트를 앙부아자로 보내서 여기에다 지을게요. <clears throat> 피 채우고, 처음 쳐서 다시 돌립시다. 정보력 차이가 나는데.
<clears throat> 아, 야드비가 영묘 가져갔네요. 여기다 지은 건데 바르샤바? 여기다 지었네요. 아, 영묘 먹는 게 좋은데.
전기가 없었으면 당신이
<clears throat> 아, 째자. 자, 안지훈 먹고요. 시장. 빰빰빰. 이것도 7턴 후에 터지네. <clears throat>
나는 가엾은 놈.
보자. 공장. 여기는 캠퍼스 프제. <clears throat> 여기도 캠퍼스. 돌려 돌려. 주둔군 사령관. 요걸 찍고요. 이러면 전투력 5를 받습니다. 교체. 이러면 주둔군 사령관 전투력 5를 플러스로 받으니까 전투력 5 찍고 싸우자. 죽어라 이 자식아. 와호를 하나 잡는 게 낫겠지? 근데 이게 점사 당하면은 죽을 위험이 있는데 설마 죽겠어? 얘가 안 죽네요? <clears throat> 얘가 안 죽네. 안 팔아, 안 팔아.
뭐야?
Alea
아이,
After.
아니 그리고 아 진짜 방금 잡힌 스파이 성공확률 90%짜리인데 뭔 90% 잡혀. 어이가 없네. 아 <laughs> 진짜. 아유 미쳤네 이거 진짜. 어떡하냐. 전세계 문명이 다 적이네요. 친목질 좀 잘해놓을걸. 죽어 이 자식아. 아 진짜 로마가 병력이 얼마 없긴 할 텐데. 202. 아예 없는 것도 아니야. 아예 부족한 것도 아니고. 더럽고 치사한 놈들아. 완전 제 국제적으로 왕따가 됐네요. 열로 가면 100% 약탈당하잖아. 열로 보내도 약탈당할 텐데. <clears throat>
이 지식은.
그러니까 이래서 친구 만든 게 장땡이야 이거. 친구 없는 찐따는 웁니다. 그래서 중국은 적당히 이제 평협이 될 것 같은데. 평협 되긴 되네요. 아니야, 돈 더 받아놔야 돼. 그래서 상인은 안 보낼게요. 아씨, 야만이 또 뭐냐. 아, 야만이 또 약탈하겠구만. 예, 상인은 안 보낼게요. 딱 봐도 약탈질하는 게 눈에 선하다.
<clears throat> 망할 놈들. 아, 오래 걸리더라도 그냥 유닛 뽑아야겠다. 오래 걸려도 그냥 유닛 뽑아야겠다. <clears throat> 일단 중국만 세고 나머지는 별로 그렇게 세진 않거든요. 근데 이거는 좀 막으러 가자. 야마이 또 위에서 덮칠 것 같은데. 아, 얘는 꼼짝없이 죽겠네요. <clears throat> 아프다. 아파. 아, 진짜 이거 얘는 할 게 약탈밖에 없나?
컴퓨터에 좋은 천천히.
아우, 진짜 미치겠네 이거. <laughs> 아, 이거 중국이랑 그냥 평업 걸어버릴까? 병력 너무 많은데? 아우, 진짜 씨. 사람 짜증나게 하고 있어. 그래도 요 정도면은 약탈에 대한 보상이라 생각하고. <clears throat> 크메르는 한거 없이 뒤에서 띠까띠까 놀았죠. <clears throat> 자, 발전소 다 올려버려. 4점 남았는데 황금기 찍으려면 4점을 어떻게 받냐?
<clears throat> 네, 터널 반란. 이거 먹으면 2점. 그 2점인데 이거 아인슈타인 먹으면 1점. 34.6점. 작가 먹으면은 황금기는 찍을 수 있겠다. 자, 일단 올립시다. 개혁운동 교립 아니면은 쉽지. <clears throat> 추라이 덤벼라. 얘네들 할 줄 아는 게 약탈하는 거밖에 없나봐. 내가 이 돈은 내가 톡톡히 받아낸다. 내가 톡톡히 받아낼 거야. 죽어. <clears throat> 발전소 2턴. 야, 베를린이 근데 망치가 진짜 쩔긴 쩐다. <clears throat> 잠깐만, 자음 미술관이 없어서 이거를 걸자 걸 데가 없네요. <clears throat> 아, 여기 언제 복구하냐 근데. 자, 일단 여기는 이제 대전차병 안 뽑고 굳이 안 뽑아도 될 것 같아. 뽑지 말고 약탈당한 거나 수리합시다.
자, 에펠 영입하고 다음 각자 노벨 그리고 알바알토. 둘 다 쓸데없구만. 관광이 높긴 한데 지금 외교 관계가 안 좋아가지고 문화 승리는 좀 힘들겠네요. 일단 평협부터 하고 뭐 국경 개방하고 별지를 다 해야 되는데, 일단 한번 시도는 해볼까? 아, 이거 내가 너무 손해보는데. 그래도 이제 남아도는 거니까. 차, 향신료. 야, 향신료가 얼마나 중요한 건데. 아문센이 냉전시대에 있었는데, 핵분열 기술 연구하라. 이거는 그냥 생으로 뚫어야겠죠? 에펠은 이따가 여기다가 질 거니까. 아문센 스코어 은국이지. 이 도시 사타인에 있는 플레이어 소유의 설원이나 설원 언더타일이 5컷 있는 경우 생산량이 2배가 된다. 이게 적용이 되는 게 모든 도시가 아니라 지어진 도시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모든 도시의 망치랑 과학이 20% 증가한 게 어디야? 10%, 20%씩. 일단 설원이 5군데 이상이긴 하죠. 잠깐만, 이게 입지가 연구소가 있는 캠퍼스의 설원. 연구소가 있는 캠퍼스의 설원 여기죠. 여기가 아문센 자리. 딱 이 자리다. 그래, 망치도 잘 나와. 독일이라서 망치도 잘 나와요. 여기가 35네. 그래, 에펠도 있으니까. 잠깐만, 여기 내가 연구소를 근데 올렸나? 연구소를 안 올렸네요? 이건 뭐 돈으로 사면 되지 뭐. 돈으로 사고. 뜬뜬뜬뜬뜬. 얘가 내려와야지. 얘가 내려오고.
알버트 아인슈타인 활성화시키고, 이러면 과학이 한 40 정도 올랐네. 오케이. 옥스포드까지 올렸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얘도 지금 대전차병은 이제 안 뽑아도 될 것 같아요.
왜 여성은 차별을 받아야 하나?
<clears throat> 대전차병은 이제 안 올려도 될 것 같고, 적당히 받아쳐주자. 적당히 받아쳐주고, 얘는 약탈당한 타일 수리하고, 연구소 그냥 바로 올려버리자. 얘도 내려. 작가가 돌릴 데가 없네. 작가가 돌릴 데가 없네요. 이것도 대전차병 말고 방송센터 아니면은